대학 사회는 십팔 세의 축구선수 캠던 맥라이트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습니다. 새너제이 주립대학교 일 학년생은 금요일 아침 전기 스쿠터를 타고 가던 중 사망했다고 새너제이 주립 육상부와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가 밝혔습니다. 캠던 맥라이트는 러닝백이었고 이번 시즌 스파르타의 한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 조금 전에. 고속도로 순찰대의 로스 리에 따르면, 당국은 금요일 캠퍼스에서 두 블록 떨어진 전기 스쿠터에서 한 개인이 관련된 스쿨버스 충돌 신고를 받습니다. 경찰관들이 응답했고 맥라이트가 추락 현장에서 사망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고속도로 순찰대 사전조사 결과 십사 명의 학생들을 태운 스쿨버스가 횡단보도에서 버스의 진로로 진입하다가 교차로에 진입해 맥라이트와 충돌했습니다. 추락사고에 대한 조사는 진행 중이지만 알코올이나 약물 중독이 추락사고의 원인은 아닌 것으로 추정됩니다. 학교는 성명에서 대학은 이 비극적인 사고의 여파로 산호세 경찰국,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국, 에스제이에스유 대학 경찰국, 에스제이에스유 학생사무국, 에스제이에스유 애슬레틱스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학생을 잃은 것은 산호세주 지역 사회의 가슴 아프고 파괴적입니다. 라고 학교장 스티브 페레즈는 성명서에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캄단과 그의 가족, 친구들, 동료들, 그리고 스파르타 가족을 위해 슬퍼합니다. 우리는 함께 슬퍼하며 캄단의 가족, 우리의 학생들, 그리고 우리의 축구 프로그램이 이 비극적인 시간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지원을 제공할 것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스콧 맥도널드 대학 육상부 차장은 씨엔엔과의 이메일에서 팀은 함께하고 있으며 대학은 팀을 둘러싼 모든 지원 서비스를 확실히 하기 위해 운동선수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를 통해 팀에 지속적인 지원을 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이 학교는 또한 이 대학의 상담센터를 통해 학생들이 상담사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운틴 웨스트 컨퍼런스에서 그들의 부서를 이끄는 스파르타인들은 토요일 뉴멕시코 주립대학에서 경기를 할 예정이었습니다. 학교들은 경기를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육상부는 금요일 일부 경기에서 맥라이트를 위해 잠시 침묵을 지킬 계획이며 최선의 방법으로 그를 알아보는 데 도움이 될 추가 계획이 있을 것이라고 맥도널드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캠던 맥라이트의 비극적인 죽음에 짓눌려 있습니다. 나, 라고 육상 감독 제프 코냐가 말했습니다. 샌조즈 스테이트 커뮤니티는 매우 가까운 커뮤니티이며 캠퍼스는 황폐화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매우 총명하고 재능 있는 젊은이를 너무 빨리 잃었습니다. 우리의 진심 어린 생각과 기도는 맥라이트 가족에게 전달됩니다. 스파르타의 브렌트 브레넌 축구 감독은 "우리는 오늘 아침 비극적으로 놀라운 젊은이를 잃었습니다. 씨엠제이에는 그의 앞에 밝은 미래가 있었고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낼 기회를 가진 이 공동체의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이 비극의 소식을 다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 어려운 시기 동안 모든 사람들의 지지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기도는 머크라이트 가족과 함께하고 있으며 저는 그들이 우리 모두가 그들을 위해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캄단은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을 것이고 그는 깊이 그리워할 것입니다. 대학의 육상 웹사이트에 따르면 스파르타에 합류하기 전에 맥라이트는 세인트루이스에서 뛰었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파노라마 시티의 제네비브 고등학교에서 주니어 및 시니어 시즌팀 주장을 맡았고 리그 엠브이피를 두 번 수상했습니다. 씨엔엔 제휴사 케이피아이엑스에 따르면 그는 지난주 네바다 대학교 라스베이거스를 상대로 스파르타인들과 첫 경기를 보였으며 세 개의 캐리로 육 야드를 줬습니다.